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이 추석 한가위 이벤트가 며칠 안 남아가지고 그거 마무리하면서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는데, 아 뭐야, 만화가 없네. 그냥 잡담이나 하려고 왔거든요. 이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제 그냥 평일에 몇 시간 안 하더라도 그냥 도핑을 할까 해요. 아니 이게 제가 되게 계획적으로 게임을 하고 어, 실현한 것도 있고 실패한 것도 있고 포기한 것도 있고 하지만 아무튼 계획적으로 게임을 거상을 하는 사람인데, 평일에 이 거상을 할 시간이 적다 보니까 도핑을 안 하게 되고, 도핑을 안 하니까 게임을 하기 싫고 이러다 보니까 거의 주말만이에요. 주말만 해요. 근데 또 주말만 하다 보니까 leveling이 안 돼요. 얘네 지금 다문천왕 백팔십억인가?
제가
이백억 둘 중 하나 찍을 건데, 그거 찍기를 올린 지가 언젠데 아직도 삼십일억이거든요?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이게 끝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도핑을 할까봐요. 이제 전에는 그냥 좀 본전 생각도 나고 요 도핑들 본전은 찾아야지 이 생각을 좀 했는데, 아니 내가 지금 시간이 없지 돈이 없나, 이게 좀 까오가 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매일 도핑을 하기로 했어요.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아, 뭐, 요 말만 하러 온 건 아니고, 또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거상은 참 직장인들이 하기 힘든 게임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어? 어, 물론 모든 알피지가 다 그렇긴 한데 참 이게 힘들어요. 특히나 어, 여기서 그냥 이거로 할게요. 어차피 바로 위거든요. 이게 참 저는 더 힘든 게, 퇴근하고 집에 와서 유튜브 뭐 좀 업로드 하거나 블로그 포스팅을 하고 싶으니까 그걸 하잖아요? 그러면은 남는 시간이 없어요. 거상을 <laughs> 할 시간이 없어. 이게 참 좀 애매한데, 이게 내 생각에 슬슬 도핑 시스템이 바뀔 때가 된 것 같아요. 아니 뭐 도핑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캐시템으로 파는 거 이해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루치씩 이렇게 날짜로 팔지 말고 뭐 기타 게임들처럼 뭐 시간당으로 한다든지 뭐 좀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야, 왜, 아, 끼었구나.
아니, 왜 그러냐면은 하루치 먹어봤자 이제 사실상 이틀이긴 하죠. 이틀이긴 한데 이틀 동안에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도핑했으면. 근데 열심히 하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도핑 시스템이 좀 그래요. 제가 또 가끔 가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거상을 접었던 시기들이 있는데 대부분의 이유가 도핑이었을 거예요, 아마. 비슷한 생각을 자주 하거든요. 이 도핑 시스템이 바뀌어야 될 것 같다고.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어, 물론 하루 도핑 지금 방금 했는데 뭐 다다일치 도발부 신선 이렇게 해봤자 다 해서 뭐 한 오천 되나? 근데 사천왕 유저들 오천이면은 뭐 금방이잖아요. 뭐 한두 시간 하면 되는데 이제 저 말고 그 아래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또 문제죠. 이거 도핑값 자꾸 하다 보면은 본전 찾기 힘들어요. 도핑값. 그 제가 기린 만들기 전에 경험치 사냥하는 날은 도핑하고 경험치 아니고 돈 벌려는 날은 도핑 안 하고 사냥했어요. 근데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뭐라냐면, 아니 그럼 도핑 안 하면 되잖아 이러는데, 님들 도핑 안 하고 사냥해봤어요? 말이 안 돼요. 진짜 경험치 수준이 아무리 남이랑 비교 안 하고 혼자 한다 해도 남들처럼 게임을 해야지 왜, 왜 혼자만 딴 게임을 해요. 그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생각하는 게 도핑 시스템이 문제가 있어. 다다일치로 나눠져 있는 것도 또 문제 같고, 그 시간 단위도 뭐 두 시간짜리 이런 것도 좀 팔았으면 좋겠어요. 캐시템으로 내가 살 테니까. 그냥 뭐 이렇게 푸념 좀 하러 왔는데 너무 공격적으로 말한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 아무튼 뭐 제 생각이고, 또 하고 싶은 게, 거상은 한번 이렇게 접속해서 게임할 때 진득하니 앉아서 해야 또 그 맛이 살고, 아까 말한 뭐 도핑값 본전도 찾고 뭐 이런 것들이 자꾸 생기는데 오래 해야 되는데 그 틈새 사이사이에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 퇴근 후에 일과가 어떻게 되냐면, 퇴근하고 뭐 샤워하고 밥 먹고 뭐 밥 먹으면서 뭐 부모님이나 가족들이랑 얘기를 좀 하고, 좀 이따가 유튜브를 할 게 있으면 유튜브를 하고, 게임을 할 거면 게임을 하고, 자기 전에 뭐 유튜브든 넷플릭스든 잠깐 보고 자는 요, 요런 식으로 살고 있는데, 그 잠깐 게임하는 그 시간이 하루에 삼십 분밖에 안 될 때가 있어요. 제가 잠을 꽤 늦게 자는 편인데도 유튜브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때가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살고 있는데, 삼십 분 남았을 때 문제가 거상을 켜서 도핑을 하자니 좀 그것도 그렇고, 다른 게임을 하자니 제가 요즘 하는 게임이 거상이랑 스타투 협동전 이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또 스타투 협동전은 그 나름의 집중을 좀 해야 돼요. 그게 좀 귀찮단 말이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삼십 분이나 한 시간 틈새 요럴 때 할만한 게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해본 게 첫 번째로는 로스트 아크를 또 생각해봤는데, 참 이게 로스트 아크 제가 맨 처음 나왔을 때부터 관심 있게, 아, 관심만 있었죠. 그 당시에는 군복무 중이라서 어, 피씨방 가서 그 외출 때 피씨방 가서 하긴 했는데 전역하고 열심히 해야지 라고 생각했지만 전역을 해보니 게임이 망조가 들어있었고요. 제가 또 전역하고서 로아를 좀 해보려다가 그쪽도 뭐 게임이 시스템 자체가 좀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취향에 안 맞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안 하고, 어, 잠깐 하다 말았죠. 잠깐 하다 말았는데 그거를 해볼까 생각을 좀 했고, 두 번째로는 또 메이플이거든요. 제가 유튜브에도 메이플 영상을 몇 개 올렸고 메이플을 꽤 좋게 보는 사람이에요. 게임 자체가 옛날이나 되게 어린애들 하는 게임이었지 지금은 그 사람들이 다 어른이 됐고 되게 장수하고 그 이유를 좀 찾아봤었어요. 게임을 해보니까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래서 게임이 장수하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메이플을 또 하자니 제가 주말에는 무조건 거상이거든요. 물론 게임 할 때, 어, 밖에 나갈 일 있으면 안 하지만 메이플은 그 이벤트들의 특성상 매일매일 해주는 거 플러스 주말에 꼭 해야 돼요. 주말에 아주 좋은 그런 이득이 많거든요.
지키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또 거상이랑 메이플을 병행하자니 그건 말이 안 되더라고요. 거기다가 만약에 거상 매일매일 하는 이벤트랑 메이플 이벤트랑 겹쳐버리면 이, 일이야 일 완전히 둘 다 해주려면. 그렇다고 안 하자니 너무 보상이 탐나.
수미산은
이래가지고 이게 메이플은 참 같이 하기 또 그렇고, 스팀 게임을 사서 하자니 또 마음에 드는 게 없고, 참 이게 그래서 옛날에 좀 하다가 그만둔 안 해본 알피지 해보기 컨텐츠를 살릴까? 라는 생각도 지금 하고 있고, 근데 또 그러려면은 또 그 게임의 대상? 뭐랄까 게임? 그 대상 게임? 이를 찾아야 되는데 그것도 고민이고, 거상이랑 같이 병행할 만한 게임을 찾는데 생각이 참 많아지네요. 아, 물론 롤은 안 합니다. 롤은 전역하고서는 거의 롤을 안 해가지고, 아, 좀 하긴 했구나. 유튜브 영상도 있죠. 근데 롤은 진짜 안 해요. 남들이랑 경쟁하는 게임은 웬만하면은 제가 기피하거든요. 짜증나는 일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거상을 안 하고 시간이 뭐 한 시간 이렇게 조금 남았을 때 할만한 게임을 찾고 있는데 마땅치가 않네요. 모바일 게임을 하자니 제가 거상에 그래도 캐시 이벤트 할 때마다 돈을 조금씩 질러주는 호구지만 그렇게까지 개호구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거상 정도면 해자 호구죠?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아무튼 어 그렇게까지 호구는 아니야. 그래서 모바일 게임은 또 싫고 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고민이네요. 로스트아크가 되게 그 그래픽도 마음에 들고 뭐 국산 게임이라는 뭐 그런 타이틀도 좀 마음에 들고 해서 해보려고 했는데 그때 복귀해보니까 뭐 할 게 없더라고요. 사람들 뭐 검색해보니까는 다 쩔바더래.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쩔이거든요. 저는 쩔을 해주지도 하지도 않는 스타일이에요. 받지도 않는 스타일인데 참 쩔해주라는 말이 또, 아, 그것도 싫고 그래서 할 게임이 없네요. 거상 말고는. 님들은 혹시 거상 말고 뭐 뭔 게임 하는 거 있나요? 지금 영상 길이를 보니까 이쯤까지 다 봐줄 만한 사람이 있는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까지 보신 분들 있으면 답변 부탁드려요. 거상 말고 그 틈틈이 할 만한 게임이 있는지. 요즘 생각에 대학생 때는 시간이 많은데 돈이 없어서 게임을 재밌게 못하고, 돈을 버니까 돈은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게임을 못하고, 아휴, 이게 인생이죠. 아무튼 게임 얘기로 시작해서 인생으로 마무리하고 오늘도 잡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만 캐야겠다. 이십 개 캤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